알아볼 게임은 300년의 역사를 가진 가장 오래된 카지노 게임이며 그 화려함으로 인하여 카지노에 처음 온 사람들이 최초로 해보는 카지노 게임이기도 합니다. 룰렛은 숫자에 0만이 있는 유럽 타입과 0과 00이 있는 아메리칸 타입이 있습니다. 룰렛 테이블은 붉은색과 검은색이 번갈아 칠해져 있고 0에서 36까지 숫자가 쓰인 회전판인데요. 이 회전판을 돌리고 볼을 회전판과 반대 방향으로 돌려서 볼이 떨어진 곳에 색이나 숫자에 베팅한 선수가 이기는 것입니다. 영상 시청에 앞서 본 채널을 구독해주시면 유익한 영상이 업데이트될 때마다 즉시 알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룰렛은 기본적으로 카지노 측의 승률이 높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더 승률을 높이고 싶으시다면 바카라나 블랙잭을 이용하시는 것이 현명하지만 색다른 룰렛을 즐기고 싶은 분들을 위해 제가 룰렛의 전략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전략법은 even odd number bet입니다. 0과 00을 제외한 레이아웃상의 모든 번호를 짝수와 홀수로 구분하여 베팅하는 베팅법입니다. 룰렛 게임은 한 곳이 아닌 상당히 많은 곳에 동시에 베팅을 많이 하시지만 이것은 높은 수익을 얻기는 어렵습니다. 따라서 수익 구조를 만들어가기 가장 유리하고 단순한 규칙인 even odd 베팅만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전략법은 모든 게임과 마찬가지입니다. 라인을 잘 타야 하는데요. 바카라 게임과 마찬가지로 줄을 잘 타셔야 합니다. 카지노 게임 중 바카라와 동일하게 룰렛은 라인을 타서 수익을 만들어내는 베터들이 상당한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데요. 라인을 끊기 위해 베팅을 하셔서 성공한다면 다행이지만 끊기지 않고 길게 이어진다면 상당히 큰 피해가 올 것입니다. 소개해드립니다. 카지노 합법 라이센스 획득업체 24시간 라이브 영상 송출, 줄 떨어진 테이블도 한눈에 알아보는 솔루션, 블랙잭, 바카라, 룰렛, 릴, 드래곤 타이거 등등 모든 카지노 게임은 탑재되어 있습니다. 영상 고정 댓글에 보시면 상담방이 있습니다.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룰렛 게임을 하기 전 10판 정도만 지켜보고 게임을 해보면 다른 숫자들에 비해 자주 나오는 숫자가 있을 것입니다. 한 번 나온 숫자가 다시 나오는 경향이 있으므로 특별한 이유가 있으면 몰라도 방금 나온 숫자나 또한 그 숫자 근처의 숫자에 베팅하는 것이 유리할 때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자주 나오는 숫자를 파악하셔야 합니다. 룰렛 게임을 하시기 위해 테이블을 찾으실 때에는 사람이 많은 테이블을 선택하시는 게 좋습니다.
플레이어들이 많이 따는 테이블을 찾아서 많은 사람들이 베팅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베팅하는 숫자에 베팅하는 것이 대부분 성공적이기도 합니다. 룰렛에 같은 숫자가 나올 확률이 얼마나 나올지 아시나요? 처음 공을 굴려서 행운의 숫자인 7이 나왔다고 가정할 때 7이 두 번 연속 나올 확률은 38분의 1이며 세 번 연속 나올 확률은 54,821분의 1이라고 해야 할까요? 아닙니다. 7이 세 번 연속 나올 확률은 똑같이 38분의 1입니다. 룰렛도 동전 던지기와 같이 처음 게임이 완전히 끝나야 두 번째 게임이 시작되기 때문에 확률은 38분의 1입니다. 이처럼 전에 나온 숫자가 다시 나올 확률이 매판 같기 때문에 이런 확률에 대해 알아두시는 게 도움될 것입니다. 바카라와 블랙잭과는 다른 룰렛 게임을 한번 즐겨보시는 것도 색다른 경험입니다. 한 개의 숫자를 베팅에 적중된다면 상당히 많은 금액을 얻을 수 있기에 대박을 노리신다면 한 번쯤 플레이해보세요.